안녕하세요. 건국동, 양산동, 신영동이 지역구인 더불어민주당 강성훈 의원입니다. 마을 안에 국가가 있다는 슬로건으로 늘 처음처럼 주민들 속에서 함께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오늘 광주정치 플랫폼과 인터뷰를 나눌 수 있어서 대단한 영광입니다. 경제 활성화에 필요한 사항을 정함으로써 국민들이 필요한 경제 지식 습득 및 합리적 경제의식 함양을 통해 바람직한 경제 주체가 되도록 지원하고 나아가 풍요로운 지역사회 건설에 이바지한 것을 목적으로 한 조례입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초등학교 1학년, 3학년, 4학년, 6학년 학생들에게 바쁜 부모들과 또 저소득층 자녀들에게 접근하기 어려운 경제를 쉽게 놀이를 통하여 초등학교 학생들에게 접근하여 올바른 경제놀이를 통해 맞춤 교육을 제시하고 올바른 소비습관 형성 및 경제 이해력을 높이고 북구형 경제교육 초석에 더 나아가 광주형 경제교육 초석을 마련하고자 조례를 개정한 바 있습니다. 근데 이제 20년 전에 가난한 아빠, 부자 아빠, 로버트 기요사키 책을 보신 적 있으십니까, 우리 대표님? <laughs> 근데 이제 그 책을 읽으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원까지 졸업하면서 고3 때 사회경제를 제외한 경제교육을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과연 경제가 무엇이고 그 목적이 무엇일까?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일까? 그러면 그 책 속에서 부자 아빠는 이렇고 가난한 아빠는 어떠한 모습으로 경제를 가르치고 지금까지 경제를 활동을 해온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상황은 우리네 아빠들은 일만 죽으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일제 치하에 있었고 6.25 동란이 있었고, 근데 일만 해도 잘 살아가는 시대였거든요. 그런데 그때도 아마 접근하기가 힘들었을 거예요, 경제에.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초등학교 부모들도 맞벌이하고, 그다음에 이제 오직 공부에만 집중을 하고 있고, 부자가 되기 위해서 정말 잘 살아보려고 발버둥을 치는 사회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사회 속에서도 일부 경제 교육을 하는 부모들이 있고, 학교에서도 일부 지극히 미약하게 경제교육을 하고, 그 다음에 잘 은행에 돈을 많이 넣는 자영업자들이나 뭐 사업자들, VIP 고객들은 금융권에서 일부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편적이고 타당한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경제교육을 시켜야 우리 모두 다 부자가 될 수 있는, 미리 또 경제교육을 접근해보고 이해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번에 청소년들에게 교육을 하고자 합니다.
먼저 초등학생들에게 하는 것은, 초등학교에서도 요즘에 도박 많이 하고 게임 많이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알기로는 중고가 되면 학교에서 물건을 팔고 이렇게까지 합니다. 근데 초등학교에서는 좀 아나바다를 통해서 물건을 사고 팔고 하는 것들 외에 정말 용돈 기입장이라든지 내가 사업자가 돼서 사업 계획을 세운다든지 은행의 이자나 가치, 이러한 환율 이런 것을 배운다든지 구체적으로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과정에 전인적 꾸준하고 지속적이고 경제를 이해할 수 있는, 그리고 향후 미래를 살아가는 전인적 교육에 경제교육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